우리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오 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마태복음 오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일 절, 이 절, 삼 절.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오늘 새벽은 예수께서 말씀하신 산상수훈에 있는 첫 번째 복과 관련된 말씀을 심령이 가난한 심령에 주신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주님 주신 말씀은 정말 세상이 전해주는 정보들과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 지식으로 볼 때는 가난함은 절대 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사상이 그리스도인들 사회에도 보급되어서 가난함은 무엇인가 잘못함으로 얻은 결과라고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주님의 초림 때의 사명을 말씀하시면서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가난함은 자랑할 것이 되지 못하지만 부자보다 한 가지 유익한 것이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복음을 받아들일 마음의 밭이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 가난하십니까? 부끄러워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부요를 먼저 채울 수가 있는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인하여 감사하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물질의 가난보다 심령의 가난에 대하여서 더 생각하도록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물질과 많은 관련이 있다는 것도 우리는 관심 있게 살펴보아야 할 대목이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산상에서 이 말씀을 어떤 사람들에게 전하였을까요?
그리스도께서는 이 위로의 말씀을 거만하게 우쭐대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의 약함과 죄를 실감하는 사람들에게 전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에 대한 말씀을 주시고 이어서 애통하는 자, 그리고 온유한 자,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이들 모두가 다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포함된다는 그런 의미의 말씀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자신의 결핍, 즉 그리스도의 은혜가 언제나 부족함을 느낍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그분의 위대한 사랑에 대하여 거의 아는 게 없다고 느끼면서 주님을 알고 그분의 길을 걷기 위하여서 먼저 빛을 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는 자기 힘을 믿고 섣불리 유혹에 맞서지 않습니다. 자기의 작은 지식을 믿고 그것이 믿음의 어떤 큰 방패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악을 대항할 도덕적인 능력도 힘도 지혜도 자신에게 없다는 것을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과거를 회상하면서 만족해 하거나 미래를 장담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마음으로 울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주어, 주어진 행복을 인하여 떠들고 웃고 가난한 사람들을 비웃고 연약한 사람들을 도마 위에 올려서 난도질을 할 때에 그들은 마음속으로 그들을 위하여서 애통하는 심령으로 자신의 마음을 찢고 하나님께 호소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평하시는 사람들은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궁핍을 느끼는 사람이 부유해질 것임을 그리스도께서는 아셨습니다. 영혼의 가난을 느끼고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맡기는 사람 앞에 얼마나 큰 특권이 기다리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백성들이 다 되길 소원합니다. 영혼의 빈곤을 위한 처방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찾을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은혜로 거룩해지면은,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지니게 되면은 그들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지니게 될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빌의 순금보다 더 고귀한 영적 자산입니다. 그러나 먼저 부족함을 느껴야 그리스도 안에 풍요를 간절히 원하게 될 것입니다. 자기 가난함을 느끼는 사람은 모두 그 풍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존심으로 똘똘 뭉쳐서 눈에 보이는 세상 것에만 몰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썩어질 것을 지나치게 몰두하는 나머지 주를 위하여서는 짧은 시간도 내어줄 수 없는 마음을 가진 영혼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그러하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주 예수께서는 우리를 꾸짖어 주시길 소원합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훈계하셔서 우리의 영적 현실에 눈뜨게 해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런 음성 들을 때에 우리는 지체하지 말고 예수님께 나와야 합니다. 그분께서 값없이 넘치게 주시며 그분의 멍에를 지고 힘차게 짐을 올려드릴 은혜 또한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분의 약속에 근거하여 우리들은 그분의 은총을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그분의 나라에 넉넉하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 나라는 곧 그분의 은혜, 그분의 사랑, 그분의 의, 그분의 평화입니다. 성령 안에서 얻는 그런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필요를 깊이 절감한다면 그분의 충만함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우리 모두를 오라고 초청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우리 모두 정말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이 되어서 가난한 심령에 주신 복을 다 받아 이 땅에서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로 살아가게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시 우리의 모습이 어떠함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가난한 모습을 보게 하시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 없이 살아갈 수도 없는 저희들 처지를 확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전부를 삼고 주님 안에서 주신 천국을 경험하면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여 주님을 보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